이금천 부동산입니다. 조금 전에 드론으로 물건의 범위와 주위 환경을 촬영하였고요. 오늘은 귀농귀촌하기 좋은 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본건이 되겠습니다. 정선군 임계면 도전리고요. 여기에서 임계면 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십이 분이 소요됩니다. 예, 면적은 구백이십육 평이며 평당 십이만 원, 일억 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약간의 조정은 가능하고요. 예, 전기관계는 바로 여기 위에 전선이 있어 연결만 하면 되고, 물관계는 이 마을 전체가 간이 상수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로 관이 흐르고 있어서 바로 또 연결만 하면 됩니다. 예, 농림지역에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고요. 주위 환경으로 보아서는 아주 조용한 마을에 드문드문 외롭지 않게 예, 가옥이 있고, 도로변 바로 옆이고, 또한 도로 건너편에는 맑은 물이 흐르는 아주 수량도 풍부하고 도전천이 있습니다. 예, 경계 지점으로 보아서는 여기 당규 묘정을 갈아서 파랗게 보이는 요 부분이고, 또한 저게 폐가 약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이 면적에 포함되나 이 매도인이 예, 판결을 받아서 철거하도록 예, 돼 있고, 본인이 또한 예, 매도할 경우에 철거에 대한 아주 책임을 지고 예, 매도하고자 합니다. 아, 이상으로 마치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금천 부동산으로 연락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